2등급 1400m 부산경남 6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베이킹즈가 출발이 상당히 늦었습니다. 그 가운데 7번 해피피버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9번 아임유어 패션과 함께 선두권 형성하고 있고 안쪽에 3번 체리뱅키시도 치고 나면서 선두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외곽으로는 13번 영광의 시크릿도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가담합니다. 7번 해피피버와 9번 아임유어 패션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3위는 안쪽 3번 체리뱅키시, 4위는 13번 영광의 시크릿, 5위는 1번 오션 피닉스가 뒤쫓고 있습니다. 5번 하이냐가 6위로 선두그룹 뒤쪽, 그리고 8번 파워터치와 함께 12번 쭉이 7, 8위권 형성한 가운데 이제 3코너를 돌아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싸움 3마리가 팽팽하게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7번 해피피버와 바깥쪽 9번 아임유어 패션, 그 바깥쪽으로 13번 영광의 시크릿, 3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9번 아임유어 패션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반마신에서 1마신차까지 달아나기 시작하는 9번 아임유어 패션, 안쪽에서 2위로 밀린 7번 해피피버, 9번 7번 바깥쪽 13번 영광의 시크릿이 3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9번 7번 13번 앞서 있는 가운데 외곽에 6번 히든 챔프가 종반 걸음을 내면서 바깥쪽에서 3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선두 9번 아임유어 패션과 안쪽에 7번 해피피버 격차 좁혀나가고 있는 6번 히든 챔프, 9번 7번 6번 9번 6번 7번 세 마리의 선두 싸움에서 9번 아임유어 패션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6번 히든 챔프, 6번 9번 7번 6번 히든 챔프와 9번 아임유어 패션, 7번 해피피버 세 마리 싸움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등급 1400m 6경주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명암이 엇갈렸습니다. 선두로 나섰던 9번 아임유어 패션, 2위로 밀렸던 7번 해피피버, 그리고